자, 조용히 하고 보세요. 첫 번째, A, B 포함해서 5명을 지금 여기다 배정을 할 거야. 지금 그치? 배정할 건데 룰이 있어. A는 24 이상인 번호에만 앉힐 수가 있고 B는 14 이하에만 지금 앉힐 수가 있대. 그 나머지 3명이 있지? 3명도 이제 앉힐 거야. 근데 또 두 번째 룰이 뭐냐면은 두 좌석 그 뭐 앉은 애들이 두 좌석 간에 차이가 1이 나면 안 된대. 그 말은 뭐냐면은 바로 옆에 못 앉는다는 뜻이야. 그리고 그 밑에 또 두 좌석의 번호 차가 10이 되면 안 된대. 그 말은 뭐냐면 저 봐봐. 13과 23, 14와 24, 15와 25. 서로 지금 10 차이가 나지. 그러니까 여기에 만약에 한 명이 앉았으면은 25에 앉을 수가 없다는 뜻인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가지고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얘를 1열이라고 하고 얘를 2열이라고 한번 해볼게. 알았지? 이런 식으로 1열이라고 2열이라고 한번 해볼게. 그럼 우리는 좀 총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야 될 것 같아. 첫 번째가 뭐냐면은 2열에
두 명이 앉는
두 명이 앉는 경우부터 한번 해보자. 두 명이 그냥 2열에.
25.
왜냐면은 2열에는 최대 몇 명까지 앉을 수 있어?
두 명.
두 명까지 앉을 수 있어. 그치?
네.
그러니까 2열에 두 명이 앉는 경우부터 한번 해볼게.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두 명이 앉았다고 한번 해볼게. 오케이?
네.
여기에 두 명이 앉았어. 근데 이 중에 둘 중 한 명은 A라는 거잖아. 그치?
네.
아니지.
얘가 무조건 A지. 그치? 왜? A는 뭐라고 했어?
24 이상.
24 이상이니까 얘보다는 무조건 큰 쪽에 앉아야 된다고 했어.
네.
여기 무조건 A야. 그럼 봐봐. 여기 앉았으면 여기에 앉을 수가 없어. 그치?
네.
그치? 그럼 결국엔 여기들 중에 3명만 앉으면 이제 뭐야, 몇 명이야?
세 명이요.
A랑 지금 2명 앉았으니까 3명만 앉으면 되는 거야. 그치?
네. 네.
맞지?
좀 근데요.
네.
저쪽 X 가운데 있는 저기는 필수적으로 앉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누군가?
네. 여기요?
네.
그쵸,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우리가 캐치해서 넘어가야 돼.
오.
봐봐. 우리가 지금 결국 얘네들 둘 중에 한 곳 앉아야 되고 여기 무조건 앉아야 되고 둘 중에 한 곳 앉아야 된다는 거야. 그럼 결론적으로 얘 둘 중에 한 곳 앉아야 되니까 바로 B라는 거야. 왜? B라는 녀석이 14보다 작아야 된다고 하니까 이하라고 돼 있어? 미만이라고 했어?
이하 이하 이하.
아, 그럼 여기도 되는구나. 14 이하니까, 그치?
네네.
얘도 되는 거네. 그럼 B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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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셋 중에 하나라는 거야. 맞니?
네.
네.
그럼 일단은 봐봐. B부터 일단 골라볼게. A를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여기 한 가지야. 그치?
네.
나머지 B를 골라볼까? B는 어디야? B는 둘 중에 한 곳이지. 그치? 맞지? 그래가지고 첫 번째 케이스 B가 11번에 앉을 때 11번 앉을 때 한번 해볼까? B가 11번 앉을 때? 그럼 B가 11번에 이렇게 앉았다고 해볼게. 여기 B라고 한번 해볼게. 그러면 남은 인원이 뭐야? 여기나 여기나 여기 둘 중 한 곳이지. 그치?
네.
맞지? 그러면은 여기 여기 한 명 고정인데 여기 둘 중에 하나잖아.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지. 그치? 곱하기 2가 되는 거야. 이렇게 2. 2가 된 상태에서 그 세 명을 나열하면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치? 맞지?
네.
하지만 B가 여기 있을 때도 얘랑 똑같은 경우에서 나오지 않아?
그러면 2가 왜 나왔다고요?
뭐라고?
2가 어디서 나왔다고요?
나머지 두 명.
여기 앉을지 여기 앉을지 고민하는 거라고. 여기 앉은 애가.
아, 네.
그치? 그럼 봐봐. 그럼 B가 사실 여기 앉아봐.
네.
B가 여기 앉아도 똑같은 경우의 수 아니야?
맞아요.
네.
그치? B가 여기 앉아도
똑같지 않아요?
사실 B가 봐봐. B가 여기 앉 봐봐. B가 여기 앉나 여기 앉나 여기 앉나. 지금 여기 앉으려면은 또 다른 한 명은 둘 중 한 번 선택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네.
네.
맞지? 그래서 일단은 이 상황에서 B가 11일 때는 이거야. 2 곱하기 3팩이야.
네.
그럼 B가 12일 때는 똑같이 2 곱하기 3팩이지.
2 곱하기 3에 3.
그치?
네.
문제는 B가 뭐일 때? 14일 때야. B가 14일 때. B가 14일 때는 뭐가 되는 거야?
4 곱하기 4.
여기가 지금 둘 중 하나 선택을 해야 되고요.
네.
여기도 둘 중 하나 선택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 3 factorial 하면 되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네.
그쵸? 이렇게. 그 얘 몇 가지냐? 12가지, 얘 12가지, 얘는 24가지 이렇게 되는 거야.
24.
그래서 다 더해가지고 몇 가지 되는 거지?
48.
자, 48가지가 됩니다. 이게 첫 번째 케이스예요.
네.
이게 다 센 거예요.
음.
오케이? 그 다음 두 번째가 뭐냐면은 이제는 뭐야? 2열에 몇 명 앉을 때?
한 명?
한 명이 앉는다고 한번 해보자. 2열에 한 명. 오케이?
네.
2열에 한 명 앉는다고 했을 때 크게 또 두 가지 케이스를 이렇게 나눌 것 같아. 어떻게? 자, 결국에는 2열에 한 명 앉는다는 말은 뭐냐면 이 셋 중에 아무거나 한 명 앉으면 되는 거지.
네.
근데 이미 A라는 에서 24 이상에 넣어야 된다며.
A가.
그럼 결론적으로는 여기에는 A만 들어간다는 거야.
네.
A만.
네.
그럼 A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지. 그치?
네.
이렇게. 그치?
네.
맞지? 그래서 이거 나눌 거야. A가 여기 있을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첫 번째.
네.
A가 여기 있으면 여기 못 앉죠.
네.
그쵸? 여기 못 앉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몇 명 앉아야 돼, 여기?
거의 4명.
4명 앉아야 돼. 4명. 4명 앉으려면 어떻게 나와야 돼, 무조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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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밖에 안 돼. 그치? 무조건.
네.
맞지? 4명 앉으면 이거 이렇게밖에 안 되잖아.
네.
그러면 이게 뭐야? 나머지 4명을 돌리면 되는 게 아니라 B가 앉을 수 있는 게 둘 중 하나 고정되어 있는 거잖아. 그치?
네.
네.
맞지? 그럼 B가 여기 있는 경우나 B가 여기 있는 경우나 어차피 경우에서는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B가 선택지가 몇 가지면 두 가지에다가 그 다음 나머지 3명 이제 나열하면 되는 거지.
네.
그래서 3 factorial 되는 거야. 이렇게.
음.
이런 식으로.
네.
오케이?
12.
그래서 여기서 12가 될 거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뭐야? A가 어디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한번 해볼게. A가.
네.
오케이? A가 여기 있다고 하면은 결국 여기에 못 앉네. 그치?
네.
네.
그럼 여기에 몇 명 앉혀야 돼? 4명 앉혀야 된다고.
네 명.
4명 앉히려면 우리가 어떻게 놔야 돼?
하나, 둘, 셋.
안 돼요.
아, 어?
안 돼요.
4명 앉아야 돼, 여기다 4명.
안 돼요.
그럼 여기에 한 명 앉고 여기 3명 앉아야 되잖아.
안 돼요.
돼, 안 돼?
네, 안 돼요.
안 돼? 확실히 안 돼?
네.
안 되죠? 이런 경우는. 그래서 12. 그래서 48. 또한 몇 가지가 돼?
60.
60가지가 되지, 60가지.
어, 다 됐다.